자, 넷마블 윷놀이 오늘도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걸 나왔네요. 개 나와라. 개, 개, 개. 아, 잡혔네요. 도만 안 나, 아니다. 괜찮아, 괜찮아. 도가 나오네? 나 같으면 과감하게 합쳐야지. 그래서 잡혀야지. 아,
예.
오케이, 잡혔어. 이거는 진짜 웬만하면 무조건 잡혀요. 개나 걸 나오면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주고 올라가서 빠른 루트로.
예.
가장 빠른 루트가 이렇게 가는 거죠.
유치요.
야, 뭐야.
유치요.
그만해. 네, 그나마 다행.
백도.
백도 나오는 건 진짜 그나마 다행인데 이거는 독에 걸류 가고 백도 하는 게 맞죠. 예, 새 걸로 합치면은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아서.
예.
그래도 내가 더 빨라. 나는 빠른 루트라서.
유치요.
이분 왜 이렇게 윷을 잘 던지지? 나도 잘 던지고 싶다. 바로 이렇게. 이런 개같은. 잠깐만, 이거 배경음악은 좀 끌게요. 아니면은 조금만 살짝. 잠깐만요. 요 정도. 배경음악이 들리는 게 너무 크게 들려가지고. 새거 나가는 거 아주 좋은 판단입니다. 백도 나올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상대방은 두 마리를 합치겠다는 마인드인 것 같은데 일단 꼬리는 시키고.
벌써 도착이네.
거리요.
합칠 생각은 없으셨나요?
거리요.
그렇다면 요거를 압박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리요.
도망가겠죠? 아,
예.
윷이나 뭐 같은 거 나도 좀 줘봐. 상대방한테만 윷만 계속 나오게 해주고 나는 언제 나오게 해주려고.
거리요.
걸.
거리요.
예.
일단 쫓아가겠습니다. 요거 압박을 해줘야지. 그렇지, 나올 때가 됐었어.
유치요.
지금 타이밍이었구나.
거리요.
바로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바싹 쫓아갔어요. 바로 뒤에요. 오케이, 도 나오는 방법 아주 살살 던지기. 요렇게. 아, 까비. 앞장서 가고 싶은데 그냥 상대 뭐 개 나와서 잡으라고 하세요. 네, 잡으세요. 상관없어요.
개.
오히려 상대 3마리 다 나왔기 때문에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는데, 아, 이러면 내가 안 좋아지는데?
거리요.
잠깐만. 아, 이거 설마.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 이거 움직이겠죠? 위에 있는 거? 아, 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좋아. 압박을 들어가겠어. 두 마리. 아.
유지요.
와, 진짜 독에 걸려? 잡히진 않는데 아마 이걸 압박 주겠다는 마인드.
벌써 들어왔네.
아, 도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예.
어차피 개 나오면은 어디서든 잡히는 상황이라서 차라리 그냥 앞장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인데 빠른 루트로 한 마리 그냥 갈게요. 오, 백, 아야, 아이, 젠장, 씨. 아, 그냥 앞으로 나갈걸. 근데 백도가 나올 줄은 진짜 몰랐어요. 이거 뭐야? 그냥 나 사라지게 하고 그냥 바로 앞으로 다시 갔네, 제자리로.
예.
상대가 일단은 한 마리 아직 있고요. 두 마리가 있습니다. 오! 뭐 좋아.
예.
일단 쭉 올라가서 이쪽으로 내려갈게요. 이거 두 마리가 합쳐지는 상황 나오겠다. 어? 이걸 안 합쳐? 이러면은 나한테 기회가 오는데?
예.
이게 두 마리로 이동시키는 게 생각보다 조금 골치 아프거든요. 도, 개, 걸, 윷. 아,
도.
그래도 압박 줍니다. 걸 나오면 잡을 수 있는 그런 그림. 이거 도망가겠죠. 도개 걸. 근데 이거 도망가기도 애매한 게 내가 도가 나오면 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살살 던지기 스킬을 한 번 더. 제발 이번엔 도 나와라. 오! 윷 좋아. 잡았어. 그리고 도나 개 나오면 잡을 수 있거든요. 한 번 더. 와우! 더 좋아요. 아, 도는 안 나오네. 근데 어쨌든 윷으로 잡고 개로 잡아서 한 번 더 던질 수 있어요. 도 나왔네요. 일단 모 올라가고 도 합치고. 이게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상대방이 갑자기 모 나오면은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예.
도망가고요. 아, 역시 쉽게 안 끝나네.
유지요.
6개
개.
합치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도개 걸윷? 아니면 새거 일단 윷 올라가고 세 마리 합칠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저 판단도 저는 맞다고 봐요. 상대방이 하시는 거지만. 어? 잠깐만. 개 나오면 큰일 난다. 아, 그나마 다, 아, 잠깐만. 도개 걸, 도개 걸윷. 와, 씨, 바로 뒤에까지 쫓아왔어, 이씨. 나도 백도 한번 나와주면 안 돼요? 안 되나 보네.
일단은 갈게요. 예. 설마 또 와!
미션 달성.
개 나오면 잡힌다. 이런 개 같은 윷놀이 진짜 이씨. 그냥 꼬린 할걸. 아, 욕심 부렸다가 지게 생겼네.
어때? 부럽지?
그렇게 부럽진 않아요. 예. 게임이 아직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부럽진 않습니다. 이걸 그냥 이 자리에 있을까?
네.
그게 낫겠지? 윷 나와서 잡히더라도 이 자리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윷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왜 이 자리에 있냐면은 상대가 일단은, 아, 이거는 조금 아쉬운데, 이건 도망가야 돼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오우, 예, 좋아요. 개! 그렇지. 이거 확실히 근데 제가 불리한 건 사실이에요.
네.
걸 나와서 잡히면 오히려 더 안 좋으니까. 근데 개 걸 나올 수도 있어서 개 나올 확률이 좀 더 높거든요.
네.
아니야, 그래도 개 잡히는 게 나을 것 같아. 걸 나와라! 백도 좋아요. 나 이제 두 마리 합칠 수 있는 기회가 오나? 상대는 그렇지. 백도만 안 나오면 돼. 그 다음에 걸. 그렇지, 좋아.
네.
그럼 나도 두 마리 합쳐서 하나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자신감
이제 쫓고 쫓기는 그런 상황 옵니다. 추노 느낌으로다가 저는 일단 도망갈게요. 유시나 모 같은 것만. 잠깐만, 빠른 루트로 이러면은 나도 도가 필요하지. 그렇지! 바로 이거야. 빠른 루트와 중간 루트 사이. 상대 걸만 안 나오면은 내가 유리한 상황. 물론 내가 걸 나와서 상대 도 나오면은 잡힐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나오면 제가 유리해지는 거예요. 근데 아직 몰라. 상대가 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직 끝나진 않았는데 이 정도면은 사실상 끝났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넷마블 윷놀이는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에요. 주작 같은 상황이, 예. 내가 한두 번 당하는 게 아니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그나마 잠깐만. 와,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무섭냐 넷마블 윷놀이 진짜. 와, 아니 한 판 한 판이 진짜 무서워요. 방금 솔직히 나 먹히는 줄 알았거든요, 무조건. 근데 상대도 주작당했네.
와, 미션.
걔만 나오지마. 됐어. 이러면은 출발한 거 그냥 쭉 갈 수밖에 없어요. 아, 예전보다 낙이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아, 잠깐만. 유세 위치에 따라서 이게 던지는 강도도 좀 다르게 해야 되나? 이 정도면 한 중간 정도? 그래봤자 개야. 어차피 개 같은 윷놀이에요. 진짜 개가 엄청 많이 나와요. 이게 개 나올 확률이 제가 볼 때는 한 70% 이상인 것 같아. 개 나오는 확률이. 도백도 한번 가자. 아, 또 잡혔어. 이번 판은 상대가 좀 유리한 위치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왠지 잡힐 것 같은데? 걸러와라. 걸, 걸, 걸. 아, 그나마 다행이다. 도백도 한번 안 되나?
와, 미션이다!
아, 안 되네. 이거는 뭐 솔직히 두 마리는 어떻게 잡을 순 없고 그냥 두 마리 합칠게요.
예.
네. 마음 같아서는 이쪽 자리 가가지고 요거 압박 주고 싶은데 어차피 이거 꼬리 날 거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와, 벌써 들어왔네. <laughs>
좋았어.
거리요.
상대방도 두 마리 합친 거 들어갔는데 나도 두 마리 합쳐서 빠른 루트로 왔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 아, 걸러왔어야 되는데 까비. 일단은 두 마리 꼬린 시킬게요. 저도. 좀 세게 던져.
나.
아, 안 좋은데? 걸. 일단 꼬린.
예. 꼬린.
아, 빠른 루트 또 들어갔어요. 너무 무난하게 게임이 흘러가는데? 그렇지. 이럴 때 이런 게 나와줘야지. 윷 한 번만 더 나와주면 안 될까?
예.
새거 나오려나? 새거 안 나오네? 여기서는 조금 과감할 필요가 있어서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도박인데 새거 나가는 판단 절대 하면 안 돼요.
예.
네. 그러다 잡히는 순간 진짜로 큰일 납니다. 와, 이거 새거 나가는 순간 완전 완전 망할 뻔했죠. 근데 여기서는 새거 나가줘야 돼요. 상대가 밖으로 지금 두 마리가 다 나와있기 때문에 지금 고민한다. 빠른 루트로 갈지 이거로 갈지. 근데 일단은 내려갔어요. 왜냐면은 개 나올 확률이 높은 걸 상대방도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나는 돌을 나오는 방법을 대충 알고는 있지만 이것도 사실 운빨이에요. 아, 이런. 근데 저는 과감하게 올라갑니다. 빠른 루트로. 아!
도.
역시 과감한 판단은 항상 망하는 것 같아요. 네. 아니 백도가 지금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데 백도는 좀 아니잖아요, 선생님.
백도.
그래, 차라리 걸 나오는 거 나쁘지 않아. 요거 압박 들어가야 돼. 백도 좋아요, 상대 좋아요.
백도.
이거 빼든가 아니면은 뭐 요거 빼든가. 걔 좋아. 일단은 앞장서서 요거는 좀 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당분간은. 아마 꼬린 하겠죠? 설마 이거 전진하진 않겠지?
어때? 부럽지?
아직 부럽진 않고
거리요.
제발 상대 거리상만 나오지 말아주세요. 그렇지! 이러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걸만 나와주면 되거든요? 근데 안 나와요. 왜 안 나올까요?
예.
제발! 자, 한 번만 더 걸 나오면 돼. 아, 걸 나오는 거 쉽잖아. 거의 생각보다 잘 나오는 거 아니었어? 그렇지. 바로 이거지. 이 맛에 윷놀이 하는 거지.
좋아, 좋아.
스트레스 받으면서.
예.
제발 걸 한 번 더 나오자. 빠른 루트 가야 돼요. 그렇지. 윷 좋아.
유지요.
아, 좀 아쉽네.
예.
일단은 쭉 전진하고 이 두 마리를 합칠 생각으로 움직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진하고요. 오케이, 괜찮아. 물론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 오, 도 합쳐, 합쳐.
예.
합치면 되잖아.
자신감 만빵.
오우,
거리요.
벌써 저기까지 쫓아왔어? 낙이나 백도만 안 나오면은 오케이, 좋아.
거리요.
낙만 안 나오면 돼요. 그렇지.
예.
어우,
내가 승리하셨어요.
2연승. 계속 하시려나? 계속 하시네요.
거리요.
일단 한 5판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요.
이번 판이 세 번째 판. <clears throat> 상대방분 게임 꽤 많이 하셨네요. 거의 5000판 정도 하셨네.
예.
거리요. 개.
개. 나 이거 좀 과감한 판단 한번 해볼게요.
예.
솔직히 도박 수 한번 해봐야지.
자신감 만빵.
자신감 있게 가는 거예요.
미션이다!
단 1초였습니다.
용서치 않을 거야.
자신감 가진 지 1초 만에 다시 자신감 떨어졌어. 1초 만에 자신감 하락.
예.
합치세요. 잡지마. 이거 잡은 판단 이거 안 좋다. 진짜 안 좋아. 세 마리가 이렇게 따로따로 밖에 있다는 거는 오히려 더 안 좋아요. 신경 써야 될 공간이 많아서. 물론 이렇게 윷이 나온다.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죠. 모도 나오고 걸도 나오고 이런. 나 같으면은 일단 모 새거 나가서 합친 다음에 윷으로 합치셨네요.
치! 미션 달성!
이러면은 나야 좋은데? 이거 가겠지 뭐. 독에 걸륜 뭐. 오히려 나한테 기회 왔어.
예.
나 올라가고요. 오케이, 상대 도 나왔고 이거 내려가겠지 뭐. 아니 근데 돈은 그만 좀. 아, 저기 지금 이제 그만 좀 나와주세요.
예.
돈은 전진해야 돼요, 전진. 아니 상대방은 모랑 윷 같은 거 자주 주면서 왜 저는 안 주세요? 아, 나도 좀 줘. 나도 줄 때 됐다 진짜. 아, 도 좀 그만 좀 주세요 선생님. 왜 그래요? 이거 도망가겠지 뭐. 윷이나 모 같은 거 나올 때 됐잖아. 그렇지! 이거지. 근데 잡을 수 있어요?
예.
잡을 수 있네요.
예.
독에 걸. 그냥 새거 나가는 게 맞겠다. 상대 걸 나왔잖아요. 잡힐 뻔했어요. 꼬린 하겠죠 뭐.
어때? 부럽지?
아예 부럽진 않아요. 예.
예.
일단 중거리 배수 미션이 있었네. 이렇게 가는 게 중거리죠. 단거리가 이렇게 가는 거고 장거리는 이렇게. 다들 아시죠 여러분들? 모개. 잠깐만.
예.
합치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게 맞는 판단인 것 같긴 한데, 개 간 다음에 도개 걸륜 뭐 이쪽 자리로 가서 요걸 압박을 주는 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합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것만
네. 그냥 세 마리 합칠 생각 할게요. 상대도 어차피 지금 밖으로 다 나왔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 걸개. 걸개 한번 가자. 아, 걸걸은 조금 아쉬운데?
예.
합치면은 상대가 걸나와서 나 잡겠지? 그럼 차라리 그냥 올라가서 요거 압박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상대는 새거 나오겠죠? 100%의 확률로.
그러면은 저는 요걸로 이걸 압박을 주는 거죠.
예.
그러면 상대방은 이거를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저거를 압박을 들어가면은 오케이, 좋아! 독에 걸륜 뭐 나이스 잡았고요. 좋습니다. 바로 잡아주기. 자, 일단 잡아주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요거 앞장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걸 나오면은 합치고 도 나오면 여기 가면 되는 거고, 새거 나오겠죠? 개 나왔죠. 그러면은 요거 가자. 이렇게 가서 네 마리 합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큰 그림을 그려볼게요. 물론 그런 그림만 그리다가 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긴 한데, 그렇지.
예. 자신감 만빵 성공.
윤 나와줬고 걸 나와주면은 베스트였는데,
예.
베스트인데? 네 마리 합쳤어요.
자신감 만빵 미션이다.
합치세요. 합치세요. 합치진 않네. 합치면 안 되죠.
예.
이쪽 자리에서 어떻게든 여기 들어가면은 기회는 있으니까. 자, 개 이상만 나오면 끝납니다. 근데 또 이럴 때 갑자기 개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긴 한데, 네 마리 꼬린으로 3연승 네, 성공했고요.
또 도착이네. 이겼다.
한 판 더 해볼게요. 스타트를 계속 하시네요. 어쨌든.
거리요.
자, 이번 판은 막판 전판이기 때문에 다른 분이랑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분이랑 이거 한 판 하고 지든 이기든 다음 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자. 아, 잡혔네.
거리요.
아깝다.
거리요.
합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위로 갔다가 잡힐 확률도 있으니까 합치신 것 같은데.
백도.
아, 여기서 백도가 나오네. 상대방 좀 스트레스 받으시겠는데? 내가 상대방이었으면 지금 스트레스 좀 받았을 거야.
거리요.
이런 망할 주작 게임 막 이러면서.
유지요.
제가 운이 지금 되게 좋은 거예요. 유치 잘 나오니까.
예.
사실 실력 게임은 아니죠, 넷마블 윷놀이가. 아, 실력도 물론 어느 정도 들어가긴 해요.
유지요.
어떤 상황에 따라서 윷을
유지요.
놔야 되니까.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막 놓으면은 안 되긴 해요, 확실히. 세 마리 합쳐 과감하게 합치고 윷 새로 나가서 세 마리 합치기.
미션!
과감하게. 아, 과감하게는 안 하시네요. 하도 주작을 당하셔가지고 과감하게는 안 하셔. 저는 실력은 한 30% 정도 필요한 것 같고 운이 한 70%? 넷마블 윷놀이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이렇게 가자. 상대 걸 나오면 절대 여기 못 가.
개.
오.
거리요.
잠깐만, 새 거를 나가야 되나?
예.
아니면 나 그냥 두 마리 합칠 생각할까? 아니면 좀 기다려서 이거 두 마리를 압박을 줄까? 그냥 합치자. 오!
도.
새 거? 나도. 아, 근데 살살 던지기 도가 잘 안 나오네.
나. 아응, 나.
오, 나왔다. 오케이.
예.
드디어 나왔네.
좋아, 좋아.
말하니까 나오네.
개.
그리고 요거 전진해서 두 마리 합칠 생각을 해주고요. 백도도 한번 노려보고 여러가지. 네. 오케이.
뭐.
오!
뭐.
장난 아닌데?
개.
개, 도개, 걸륜, 뭐. 도개, 걸륜, 뭐. 아, 근데 저렇게 가면 안 좋겠지? 야, 뭐 가고요. 개 합치고
자신감 성공.
두 마리 그냥 꼬린 시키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요거 쭉 올라갈게요. 어쨌든 저 밖으로 밖에 다 나왔기 때문에 상대는 아마 세고 움직일 거예요.
개.
이거 움직이면 내가 걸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 오우, 잘 나오는데.
유치요.
오, 뭐야?
유치요.
미쳤어요.
거리요.
예.
이거 잡을 수 있지 않나 이러면은?
예.
잡고 걸 내려가서 빠른 루트로.
놀랐지?
예. 근데 아직 안 끝났어.
거리요.
상대방한테 기회가 올 거예요, 분명히.
예.
도.
아마도 오지 않을까요?
자신감 만빵 미션이다.
봐봐요. 걸 나왔잖아.
거리요.
백도! 와, 뭐야!
백도.
좋아, 좋아.
미친 게임인데 이거?
거리요.
진짜 주작 아니야? 아니, 내가 하는 건데 <laughs> 내가 잘 되고 있는 건데도 주작이라고 느껴질 정도면은
개. 개.
대박인데?
유치요. 도.
새 걸로 올라가서 여기 가야죠. 이쪽 자리. 아니면은 뭐 백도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긴 한데 설마 상대가 백도가 나오겠어요? 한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거 꼬리나지 말고 이거 꼬리
거리요.
예.
내볼게요. 설마 백도 나오나?
꼬리.
어우, <laughs> 건발바닥은 보였지만 예, 백도는 나오지 않았네요.
개.
합체! 우후!
끝!
미션 달성!
자, 제가 아까
거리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판 끝으로 예, 일단 나가고 다른 분이랑 한번 해볼게요.
도착해. 승리하셨어요.
저분한텐 죄송하지만 한 분만 계속 해가지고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내가 방을 만들자. 막판 하겠습니다. 막판. 이기든 지든 상관없어요. 물론 지면은 약간 스트레스 받겠지만 윷놀이는 사실상 운이 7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운 좋으면은 뭐 이기는 거고. 자, 깃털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이 들어오셨고요.
거리요.
개 나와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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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미션 나한테 가는 거야?
아, 괜찮아. 개 나와. 걸만 안 나오면 돼. 그렇지. 이러면 오히려 내가 더 좋아. 내가 압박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 그렇지.
넵.
거리요.
와! 미션 성공.
개.
유치요.
도.
도.
나 이거 솔직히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가고 싶거든요?
넵.
근데 그냥 앞에 쭉 간 거 하나 가고 그냥 새거 하나 나갈게요.
넵.
백도 한번 노려보려고요. 오늘따라 넷마블 윷놀이 좀 잘 던져지는 것 같아서
거리요.
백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오, 벌써 올라왔어?
거리요.
도망가야지.
넵.
거리요. 개. 개.
꼬리.
일단은 바로 골인하고
거리요.
도 좋아요. 또 합칩니다.
넵.
도.
자신감 만빵.
미션 나한테 가는 거야?
유치요.
6개. 새거 나가시지 않을까요? 근데 앞에 나간 거 그냥 가는 게 좋아. 일단 골인 시켜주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새거 나가시네요. 결국에는.
와, 미션이다!
유치요.
일단은 잡았어.
도.
아니야. 도 간 다음에 독에 걸려 타면 잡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합치고 빠른 루트로 올라갈게요.
넵. 넵. 자신감 만빵.
설마 상대가 여기서 백도가 나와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상황은 안 나오겠죠?
거리요.
이러면 상대 새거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밖으로 다 나왔으니까. 나이스.
뭐.
아, 걸 나왔으면 게임 끝났는데. 사실상 모 나와서 이거 모자리 잡고 바로 전진할 수 있거든요.
좋아, 좋아.
오늘은 약간 되게 엄청나게 깔끔하게 5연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네요.
미션 성공.
유치요.
막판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넵.
5연승
꼬리. 승리하셨어요.
나갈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